그리고 안쪽에 저 센터 콘솔 저 뒤 송풍구 저 파손됐거든요.
네네. 네네네. 파손됐다고요? 네, 여기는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예요. 차가 좀 괜찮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되게 생긴 게 되게 세련됐어요. 제가 생각한 그런 중고차 건물이 아니고 굉장히 세련되고 백화점 같이 생겼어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제가 혼자 가긴 좀 무서워서 뭐 딜러분이랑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또 싸우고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저는 싸움을 못하니까 이제 싸움 잘하는 동생을 하나 데려왔습니다. 잘 나오나요? 싸움 잘하는 동생 데려왔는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전 태진이 형이랑 친한 동생 현철이라고 합니다.
아, 현철 군. 네. 오늘 뭐 어떻게 하실 예정입니까?
옆에서 태진이 형이 곤란할 때 잘 얘기해주고 트러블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죠. 현철 군은 또 해병대에 나오셨잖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해병 정신으로 그냥 맞짱 뜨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해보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아, 들어가시죠.
네.
아, 네, 이제 도착했고 정비사님 동행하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네, 여보세요? 예. 저도 탐앤탐스 쪽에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요것 때문에 요걸 사고 싶은 거죠. 요 엠블렘 삼각별 너무 멋있어요. 여기 그릴에도 메르세데스 벤츠 딱 붙어있고, 나 이 그릴이 되게 멋있더라고. 항상 느끼지만 가로 그릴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눈알 두 개 달려 있잖아요. 눈알이 연결이 안 된 게 이제 썩차의 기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연결된 거보다 이렇게 눈알 떨어져 있는 게 뭔가 약간 중후한 멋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좋습니다. 그게 이제 M272 엔진이죠. 네, 우주 명차 엔진이라고 하는 M272 엔진. 굉장히 웅장하네요. 날이 굉장히 추운데, 아, 영하 10도 가까이 된 날씨 굉장히 고생하십니다. 얘도 굉장히 고생하고 있어요. 안에가 얼음이 안에 온가?
뭐야?
얘가? 밖에 온 거지?
네.
처음에 사진 볼 때부터 열받았던 게 이거 굉장히 킹받는 포인트. 이거 300인데 350으로 이거 5만 이렇게 따로 바꿔놨잖아. 티나게. 엄청 킹받는다고 이거. 예, 트렁크 안에 워셔액이 들어있네요. 여기 고무들 요거 살짝 거슬리고 킹받네요. 안쪽은 시트가 좀 이렇게 시트가 주름이 지기는 했는데, 많이 졌어요. 주름이 많이 졌는데 근데 뭐 이 정도는 오래된 차니까 가죽 시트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휠이 까진 게 마음이 아프네요. 다 까져 있네 이거. 이거는 뭐 나중에 복원 같은 게 하면 되겠죠. 네, 어차피 정비사님이 다 확인을 해주실 거고, 이런 외관적인 거만 이렇게 쓱쓱 보면은 뭐 약간 애매합니다. 잠깐만. 정비사님, 엔진 1번 코일인 거죠?
네, 네, 네.
예.
근데 그거는 정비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네.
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뭐 나머지 거는 지금 8가지인가가 떴는데, 그건 이거 지금 다 과거 에러 코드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뭐 큰 의미는 없긴 하지만 이제 뭐 그 히스토리를 보려고 좀 보는 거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 이미 저장되어 있으면 현재도 나타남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네.
밑에 그리고 안쪽에 저 센터 콘솔 저 뒤 송풍구 저 파손됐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파손됐다고요?
네, 한번 앉아서 한번 보세요.
그러네. 이거 뭐야? 어허, 어허, 아예 부셔져 있는데? 저 왜 사진에서 내가 못 봤지? 타이어는 뭐 얼마나 남았을까요?
타이어는 65% 정도 남았는데 이 정도면 한 3년 정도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
아, 65%요? 네네. 네네. 네네.
브레이크 패드는 한 50% 미만이거든요.
50% 미만이요?
그거는 네, 구매하시면 브레이크 패드는 아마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빠른 시일 내에.
아, 빠른 시일 내에 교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패드.
배터리는 나중에 교환 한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배터리도요?
네.
네.
네, 보시면 CCA라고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요게 보통 450에서 500 이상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
요게 지금 예, 배터리 수명이 26%밖에 좀 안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보니까 head cover gasket 요거 위에 로코 커버라고 있는데 그 커버 가스켓에서 오일이 미세 누유가 있네요.
255네요. 아, 네네. 네. 아, 있어요?
네네네.
여기 육안으로 지금. 네.
네네네. 지금 이쪽
네.
우뱅크 쪽도 새고 좌뱅크는 좀 안 새는 것 같은데 우뱅크는 새요.
네네.
이게
아,
습기가 차네.
습기가 찬다고요?
이거 습기 차잖아요.
어이구, 습기가 차네요. 저런 습기 차는 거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저거는 교환을 하셔야죠.
교환이에요?
네네. 요거는 이제 딜러분한테 말씀을 하셔가지고 조금 더 가격 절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은 그러면은 저 친구가 지금 그 후방 카메라 빼고는 아무것도 안 되고 있는 거죠.
네. 네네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는 되는데, 네, 뭐 라디오나 뭐 요거는 안 되고 있어요.
네, 후방 카메라 빼고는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고, 네, 그건 잘 나오는데 안 되고, 네, 네, 블랙아웃이 돼 있고, 그리고 송풍구도 지금 왼쪽에 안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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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량이고.
네. 네네. 네네. 여기 불량. 네.
생각이 깊어진다. <laughs> 일단은 그러면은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차를.
네, 첫 번째 차량 실패 후에 긴급 회의 시간입니다. 일단은 회의를 한번 하고 다시 다른 차를 볼지 아니면 일단 귀가를 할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후의를 도모하기로 했습니다. 뭐 이제 딜러분께서는 50을 최대 깎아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정비사님 생각에는 150 정도는 깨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고치는 것도 이제 기간이 좀 많이 걸릴 거다, 차가 묶여있는 시간이 좀 많을 거다라고 하셔서 제가 또 차를 잘 모르다 보니까 어디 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고 해서 일단은 구매를 안 하는 쪽으로 결정했습니다. 뭐 다른 차량 좀 더 알아봐야죠. 베이지 시트는 아쉽게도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못 살 것 같은데 베이지 시트 아닌 걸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후의를 도모할 건데 어떻게 또 같이 오실 겁니까? 네. 오케이. 저는 또 이제 싸움 잘하는 우리 현철군만 믿겠습니다. 일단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지금 경과는 어떤 거 혹시?
아, 일단 특이사항이 좀 보였어요.
아, 네네.
네.
어떤 게?
그래가지고.
병신.